런던의 프랜차이즈 일식업체 스고이 재팬은 일본과 남미 길거리 음식을 퓨전한 배달 및 포장 전문 식당입니다. 전 세계 여러 도시에서 일식당을 운영하는 베네수엘라 출신 부부가 이천십팔 년 런던에서 창업했으며 일본인 헤드 셰프가 파트너로 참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런던 첼시와 사우스 윔블던, 풀럼 등의 영업점이 있을 정도로 꽤 유명한 곳인데요. 최근 한국 교민 및 유학생 페이스북 커뮤니티인 코모에 스고이 재팬에 관한 글이 잇따라 올라오고 있습니다. 문제는 스고이 재팬 홈페이지, 에스엔에스, 점포 간판, 포장지, 직원 유니폼과 심지어 지하철역 광고까지 거의 모든 곳에 사용되는 이 로고 이미지입니다. 이 캐릭터의 이마엔 욱일기가 둘러져 있습니다. 이를 본 한국 교민과 유학생들은 스고이 재팬 홈페이지와 인스타그램 등에 욱일기 사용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글을 올리고 식당에 직접 전화를 걸어 항의도 했지만 해당 업체 측은 욱일기 비판글을 무조건 삭제하고 항의 전화는 그냥 끊어버리는 등 막무가내식 대응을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한국인들의 항의가 빗발치자 업체 측은 인스타그램에 Did you know fact라는 해시태그와 함께 욱일기는 일본에서 출산이나 명절 등 일상생활의 여러 곳에서 오랫동안 사용돼 왔다면서 정치적 표현이 아니며 군국주의의 상징도 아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욱일기의 무늬는 풍요를 상징하는 전통 디자인 중의 하나일 뿐이며 예전부터 어부들이 일상에서 사용하던 것이라 문제가 없다는 일본 정부의 입장을 되풀이한 것입니다. 하지만 욱일기는 중국 침략과 한국 식민지배 시절 때 사용돼 당시 어떤 의미로 쓰이고 주고받는지를 살펴보면 일제의 확장, 침략의 상징으로 쓰였음이 분명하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고통을 겪은 피해자, 그 후손들이 욱일기를 보고 느꼈을 감정과 생각들을 고려해본다면 이는 단순한 상징이 결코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패전 후 재사용하는 과정에서 군국주의라는 목적성이 분명했습니다. 욱일기는 일본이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패배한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사용이 금지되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천구백오십사 년 자위대를 창설하면서 다시 사용하게 됩니다. 군국주의의 부활이라는 숨겨진 목적으로 말이죠. 종합적으로 고려해 볼 때 욱일기는 단순 깃발이 아닌 제국주의, 침략, 군국주의의 상징으로 일반적인 상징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현재도 침략 역사를 부정하는 일본의 극우파 혹은 스포츠 경기 응원에서 종종 사용되면서 많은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서양인들은 욱일기의 의미를 알지 못합니다. 그들은 단지 문양이 멋있다는 이유나 일본 애니메이션에 나왔다는 이유로 사용하는 경우가 꽤 있고 직접적인 일제의 피해 당사국이 아니기 때문에 관심조차 가지지 않습니다.
지난해 이천이로 국내 음원 차트에서 오랜 시간 상위권을 차지하며 사랑받은 영국 가수 앤 마리는 영국의 한 프로그램에서 욱일기가 그려진 머리띠를 착용한 호스트들과 함께 무대를 펼쳤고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기념사진을 올렸습니다. 이후 온라인에서는 해당 머리띠에 욱일기가 그려져 있다며 이를 비판하는 글이 올라왔고 앤마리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지난밤 영국 티비에 출연한 나의 모습에 상처를 받고 영향을 받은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린다는 글과 함께 이 스케치에 나와 있는 의상과 나는 아무 관련이 없다는 사실을 알아줬으면 한다며 불행히도 이 역사의 부분에 교육을 받지 못했고 나 또한 많은 사람들이 받은 고통에 마음이 아프다고 전했습니다. 또 인셉션, 다크나이트 라이즈 등에 출연해 국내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은 프랑스 배우 마리옹 꼬띠아르는 욱일기가 그려진 모자를 쓰고 공식석상에 나타났다가 국내 팬의 항의를 받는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했죠. 이에 국내의 한 팬이 그녀의 매니저인 엘리엇 블리스에게 에스엔에스를 통해 욱일기의 의미를 설명하고 꼬띠아르가 더 이상 그 모자를 착용하지 않게 해달라는 메시지를 보냈고 매니저는 바로 유럽에서 자주 사용하는 패턴인 줄만 알았으며 욱일기의 의미를 알게 된 마리옹 꼬띠아르가 모자를 쓰레기통에 버렸다는 내용의 답장을 보내왔습니다. 더불어 욱일기의 의미를 알려준 것에 감사를 표하며 아직도 많은 유럽인이 그 의미를 모른 채 욱일기 패턴을 사용하는 것에 대해 안타까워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오일 전 세계 욱일기 퇴치 캠페인을 꾸준히 펼치고 있는 성신여대 서경덕 교수는 지난해 백여 건의 제보 중 일본을 제외하면 유럽 쪽이 많았다며 그 심각성을 알리기도 했죠. 더불어 욱일기 디자인을 사용했다고 비난만 할 것이 아니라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정확히 지적, 다시는 사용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강조하기도 했는데요. 전 세계를 강타한 코로나라는 인류 최대 위기는 아이러니하게도 대한민국에게는 또 다른 기회가 되었습니다. K방역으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발전한 나라라는 것을 알렸고 한류로 대한민국이 아주 매력적인 나라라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서구 유럽과 미국에서 한국의 영향력은 상상 그 이상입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욱일기 사용에 대한 정확한 비판과 욱일기에 대한 인식을 깨울 수 있도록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